안녕하세요. 문화공감의 이충윤입니다. 희망찬 2013년을 맞았습니다. 올해도 변함없이 다양한 영화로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며 2013년 첫 영화들 소개합니다. 어느 해보다 추운 겨울, 가슴 따뜻한 감동을 선사할 영화 두 편 준비했습니다. 먼저 우리 영화부터 만나보시죠. 흉악범들로 가득한 교도소에 따뜻하고 행복한 선물이 도착했다는데요. 애틋한 부성애와 코믹 요소들로 감동과 웃음을 선사할 7번 방의 선물입니다. 다음은 실화를 바탕으로 한 영화인데요. 2004년 인류사상 최악의 쓰나미를 소재로 한 더 임파서블입니다. 실감나는 영상과 배우들의 연기로 진한 감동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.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.
이번 살인 사건은 현 경찰청장을 겨냥한 보복성 살인 사건으로.
형법 287조 미성년자 약취 유인죄.
안녕하세요. 이영구, 1961년 1월 18일 태어났어요. 제왕절개. 엄마 아팠어요. 내 머리 커서.
이 상태 왜 이래 이거?
흉악범들만 모인 교도소 7번 방에 불청객이 찾아왔습니다.
이영구 딸
교도소 7번 방에 들어온 6살 지능의 딸바보 용구. 용구와 함께 7번 방 식구들이 해결해야 할 미션은 바로 용구의 딸 예승을 반입하는 것. 들키면 끝장나는 작전이 시작됩니다.
학교 아니야, 감옥. 다 나쁜 사람들.
혹시나 예승을 들킬까 7번 방 식구들은 매일매일이 살 얼음판인데요.
와, 예쁘다.
해맑은 예승은 7번 방의 행복을 전합니다.
아빠 딸로 태어나서 고맙습니다.
용구가 보여주는 애틋한 부성애는 모두의 마음을 뭉클하게 하는데요. 당신은 내 생애 최고의 선물입니다. 2013년 첫 번째 기적, 7번 방의 선물이었습니다.
우리 봉선이 크면 연예인이나 모델 시킬까 봐.
애기가 웃기게 생겼어요. <laughs>
사람이 지나치게 솔직해.
미안해요.
2004년 12월 26일 태국에서 벌어진 실화. 여유로운 리조트에 끔찍한 쓰나미가 몰아닥칩니다. 단 10분 만에 5천 명. 최악의 쓰나미는 순식간에 모든 것을 집어삼키는데요.
인류 최대 쓰나미, 그 참혹한 현장에서 간신히 살아남은 마리아와 그녀의 아들 루카스. 모든 것이 사라진 그날, 그곳에 한 가족이 기적처럼 있었습니다. 생사조차 모르고 서로를 애타게 찾는 이들. 올해 첫 감동 실화 블록버스터. 상처와 아픔만 남긴 재난 속에서 절절한 사랑은 희망을 보여줍니다.
I'll look in all the hospitals and I'll look in all the shelters. I will find them, I promise you that.
불가능을 기적으로 바꿀 더 임파서블이었습니다.